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그래도 내용을 안 하고 있어요.
내용은
하는 거죠.
왜 정말 그 학생들이 원하는 회사, 그 학생들한테 이라는 학생들이 잘하고 싶은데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데
예.
자, 마지막으로 신입사원 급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저는 신입사원 잘 불러서
<laughs> 그러면 물어보겠으니까 자, 저기 보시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청담동에 위치하고 있는 인디자인이라는 회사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인디자인 회사는 어, 좀 이따 다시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지만 어, 세계에서 워터파크 많이 하는 회사, 대한민국에서 워터파크 전문으로 하는 유일한 회사 맞나요?
예. 유일했죠. <laughs> 지금 지금 유일
아, <laughs> 네, 아무튼 워터파크 덕후라고 하는 정창권 씨가 몸담고 있는, 정창권 씨가 뭐 소장님?
어, 마스터 플래너.
음, 마스터 플래너로 계신 그 회사인데요. 그 회사의 차장, 설계실 차장으로 계신 유승찬 차장님하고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인디자인의 설계실에 그 워터파크 쪽 담당하고 있는 유승찬 차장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 저는 이제 주력은 이제 저희가 실시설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저 위로는 이제 그 상무님하고 부장님 계시는데 이제 거기에 관련돼서 마스터 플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여기가 인디자인이라는 회사인데요.
예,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 때문에 학생들이 인디자인 그러면 시각 디자인 회사인지 많이 알더라고요.
예. 아, 음,
그러니까 인디자인을 간략하게 조금 더 소개해 주신다고 하면,
어, 일단 저희 회사는 한 이십 년 이상 된 회사고요. 그 다음에 저희 쪽에서는 이제 인지도는 그 대갑에서, 그러니까 흔히들 현대나 어, 롯데, 뭐 이런 신세계 쪽에서만 많이 알려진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는 실설계 위주로 하는 회사여서 기획보다는 이제 공사하고, 예, 그다음에 실설계 주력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규모는 음, 칠십 명에서 한 팔십 명 정도 되고요.
음,
설계실은 한 이십 명, 그 공사부가 한 사십 명, 공무부, 그 다음에 관리부 이렇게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칠십 명에서 한 팔십 명 됩니다.
네. 그리고 정확한 위치가 여기가 청담동,
청담동 이 다시 오 번지
아, 여기가 무슨 사거리죠? 아, 학동 사거리에서 한 뭐 첫 번째 반 블록 정도?
학동사거리입니다.
음, 그렇게 한 사거리에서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위치하고 있고요.
예, 그렇죠. 예,
바로 옆에는 패브릭 회사인 아티젠이 위치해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회사에서 요구하는 이제 대학생들이 졸업하고 나중에 꿈이 아, 나 워터파크 디자인이야 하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러면 회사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이 혹시 있을까요?
예, 그 약간 팩트 있게 얘기하면
예, 예, 사실적으로. 예.
이게 뭐 언어를 외국어를 잘하거나 아니면 학벌이 높거나 이런 것도 가장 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오래 다닐 수 있는 근면함이 일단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근면함 했을 때 유대관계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예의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그런 예의 범절에 대한 부분이 좀 어느 정도 갖춰진 사람들이 좀 오래 다니고 그 다음에 평가도 좋더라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이 이제 자기 실력에 대한 부분. 그래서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그 사람이 이제 싫어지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평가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근면한 거하고 제가 위주로 생각하기에는 근면성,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예의 범절, 그 이후에 이제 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차장님이 말씀하신 거 제가 정리하면 예의 범절, 그 다음에 성실성, 근면, 그 다음에 우직함, 그리고 그 다음이 실력, 그 다음에 뭐 언어 능력, 외국어 능력, 이런 실력이 그 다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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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어, 사장님도 이 일을 계속 하시지만 요즘 뭐 실내 건축 기사, 실내 건축 산업 기사, 실내 디자이너 자격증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예.
이 자격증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처음에 저희가 제가 한 그 과장 정도 됐을 때까지도 이제 자격증에 대해서는 되게 좋은 음, 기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신입생들 받다 보면은 이제 자격증을 딴 사람들이 있어요. 그 딴 사람들을 보고 실제로 시켜보면 뭐 자격증을 어떻게 땄나 싶을 정도로 이 자격증에 대한 그 심사 기준이 되게 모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암기식?
음,
그러다 보니까 응용해서 조금만 테스트를 해도 실제로 이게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조건인가 할 정도로 어떻게 땄는지 제가 물어볼 정도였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실내 건축뿐만 아니라 건축 기사 딴 사람도 제가 물어봤는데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몇 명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건축기사나 그 실내 건축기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자격증에 대해서는 좀 신뢰를 좀 안 하는 편입니다.
아하, 네. 그래도 없는 친구보다는 있는 친구가,
아닙니다. 그게 기초하고 상관이 없이 자격증을 목적으로 땄기 때문에 실제로 관심 있는 사람 친구하고 학교에서 배우는 것만 충실하게 해도 충분히 되는 테스트인데도 불구하고 어, 테스트를 잘 못하는, 어, 테스트를 합격을 못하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아, 음, 아, 그러면 차장님, 음, 아, 그럼 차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정리하면 자격증이 중요하다기보다 음, 어떻게 우리 분야에 더 관심을 가지고 하겠다는 의지가 더,
저도 놀랐어요. 그, 그, 그 부분은. 예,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는 자격증을 보면 아, 얘가 조금 더 낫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 요즘 들어서는 제가 한번 면접 보고 테스트를 해보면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
아, 네.
예.
자격증보다는 실력을 좀 키우는 게 음, 기본기를 탄탄히 하는 거를 바라신다.
기본기. 그렇죠. 그렇죠. 학교에서 배우는 가장 기본적인 것들, 뭐 전문대든 사 년대든 상관없이 그것만 봐도 충분히 되는데 그게 안 되고 뭐 자격증 위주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자격증은 있는데 실력이 없으면 오히려 더 평가가 더 안 좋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제 뭐 차장님도 학교 다니시면서 공모전 나가셨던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예,
그럼 학교 생활 중에 공모전은 해봐야 된다, yes. 뭐 해보나 안 해보나 뭐 별반 차이 없다, no.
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저는 이제 사 년제는 어, 어떤 기준이고 이 년제는 어떤 기준이다라는 게 제, 제 개인적인 기준이 있어요. 근데 이제 사 년제는 좀 초년생에서 이제 기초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자기가 이제 팀장급 됐을 때 이럴 때 할 수 있는 역량을 배우는 게 한 사 년제 교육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이 년제는 이제 바로 실무를 투입할 수 있는 이런 교육 과정을 생각하고 있고, 공모전은 그거를 나타낼 수 있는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공모전은 제가 봐도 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에서는.
음, 경험상.
예, 경험상.
네. 그다음에 제가 마찬가지로 여기 인디자인도 갑자기 부탁한 이런 인터뷰거든요.
예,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인테리어를 나중에 직업으로 혹은 꿈으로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면 땡땡땡 해라.
예.
마지막으로 조언이나 충고?
음, 가장 핵심적인 거는 실제로 그 경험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이 회사뿐만 아니라 뭐 어떤 분야든 간에 아, 나는 이 회사 아니면 이 직업이 안 맞다라는 거를 판단하기에 사람들이 너무 짧은 시간에 판단을 하는 것 같아서 좀 그게 안타깝고요. 그 급여나 아니면은 어떤 일에 대한 수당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환경이 안 좋은 거는 둘째 문제고, 자기가 이 직업에 대해서 심도 있게 좀 충분히 알고 나서 판단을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다른 직종으로 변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직을 한다든가 이러면 충분히 그거, 그 직업에 대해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좀 신중하게 충분히 좀 경험해보고 판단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네. 그러면 학교 다닐 때는 어떤 경험을 해보면 더 좋을까요? 학생 때.
일단 어느 회사든 간에 외국어를 하게 되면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그게 금전적으로 페이가 인정이 되든 안 되든 어, 영업적, 아니, 그 영업이 아니라 업무적으로 충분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
그리고 스케치를 많이 하는 것과 그리고 많이 돌아다니는 것, 그래서 많이 돌아다니면서 많이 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학교에서 배우는 부분에 대해서 사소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도 음, 실제로 현장에서나 아니면 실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령 그 수업 시간에 보면 재료학 이런 것들은 보통 보면 일 학점이나 한 이 학점 정도 되잖아요. 그게 실제로는 현, 그 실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항인데 그거에 대해서는 학점에서는 좀 되게 짜게 측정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심도 있게 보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외국어 열심히, 그 다음에 스케치, 외국어 스케치, 그 다음에 기본기 수업에 충실해라.
외국어 스케치도 하는 거 기본기. 그렇죠.
그 다음에 다양한 경험을 해라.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아까 제가 마지막 질문이라고 했는데 진짜 마지막 질문.
네.
인디자인은 신입사원 페이가 어느 정도 되나요?
어, 지금 제가 이제 좀 그 경력이 좀 차다 보니까 신입생들 정확한 페이는 모르겠는데 연봉을 얘기해야 되나요?
네.
잠깐만요. <laughs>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둔해서 잠시, 잠시만 아니 계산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직접 전화로
아, 잠깐만 전화를 할까요?
신입 직원 있으면 잠깐 불러서 물어봐도 될까요?
네, 잠깐만 그러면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아,
네?
니, 니가 연봉이 얼마야?
연봉이요?
어,
저 이천오백, 오백,
아직 일 년이 안 됐지.
<clears throat> 네.
응.
자, 지금 신입사원 분께서 잠깐 왔다 가셨는데요. 신입사원 연봉은 인디자인 기준 이천오백이라고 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마 다 피 처리할 겁니다.
아, 예.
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페이는 저희가 알겠지만은 이제 작은 회사 말고 그 작은 회사다 큰 회사 기준은 이제 프로젝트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저희 회사가 이제 다른 회사하고 뭐 급여 차이가 많이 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음, 요새 그리고 주 오 일 근무죠?
그래서 오 일 근무 그리고 월차 연차 뭐 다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럼 칠십 명인데 다 그런 건 적용이 되실 거고, 어쨌든 신입 직원이 이 정도 된다.
예,
음.
예,
아무튼 오늘 여기서도 갑자기 인터뷰를 부탁드렸는데요. 인디자인의 유승찬 차장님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또 인디자인 회사도 더 부흥하시고 다 더 발전하실 수 있는 그런 설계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